추세나 미국에서 지난해 말 선보인 대화형 초거대 AI 챗GPT가 선풍적 인기를 끌면서 국내 증시에도 관련주들이 연일 강세다. 올해 AI 관련 테마가 크게 돌면서 그 흐름을 다시 강하게 보여줬었고 지금 딱 조정 구간에 거쳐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드릴 여러분들의 주식보안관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 또 얘기 안 하고 갈 수가 없죠. 오늘은 맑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질 것이라고 보네요. 그리고 오늘 낮 기온이 어제보다 더 오른다고도 하고요. 서울은 23도, 광주는 25도, 대구는 27도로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네요. 날씨처럼 여러분들의 계좌도 따뜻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톡이나 문자도 가능하니까요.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일전에 분석해드렸던 종목 또 강한 상승이 나왔었죠. 방송 보시고 매매하셨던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럼 종목 잠깐 보시면은 바로 한주라이트 종목이죠. 지난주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대략적으로 5,800원 선부터 5,200원 선까지 이렇게 모아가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라고도 분석해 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면은 25%가량 강한 상승이 나왔었고, 상한가 이후에 첫 지지 구간인 대략적으로 요 부분, 요 지지 구간이죠. 여기서 저항받고 하락한 거를 볼 수 있죠. 이렇게 강한 하락 중에 이제 기술적 반등으로 수익 줄 때는 바로바로 챙기셔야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같은 종목이라도 수익 나는 사람 따로 있고 손실 보는 사람 따로라는 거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분명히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는 종목이라도 손실 보는 사람은 있다는 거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상단 배너에서 카톡이나 문자로 항상 받고 있으니까요. 꼭 연락 주셔가지고 이런 종목에서 수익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종목 언급드리면서 이제 이야기해드렸던 부분이 이제 시장이 곧 조정을 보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어떤 이슈들이 나올지 계속 확인해 봐야 된다라고 또 강조를 드렸었죠. 그 뉴스 보시면은 FOMC 결과에 증권가 연내 금리 인하도 가능.
미국 FOMC는 기준금리를 올렸지만 국내 증권가에선 앞으로 인하가 단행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미국 지역은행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어서 한두 차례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는 전망에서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지난 3일 FOMC를 통해서 기준금리를 25포인트 인상했다. 이에 따라서 미국의 정책 기준금리는 4.75%에서 5.25%로 변경됐다. 주목할 만한 점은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이다. 이번 FOMC 설명서에서는 향후 금리 동결을 시사하는 변화가 나타났다. 금리 인상 전망에 대해 추가적인 정책 긴축이 적절한 것으로 예상한다. 이제 추가적인 정책 긴축이 적절할 수 있는지를 입수되는 지표와 경제 변화, 신용 환경 등에 따라 결정하겠다는 표현으로 대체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런 내용은 사실상 나쁘진 않는데요. 물론 이런 내용에도 시장의 조정이 어디까지 진행될지 미지수이기 때문에 종목들을 골라내도 진입하기가 사실상 어렵죠. 그래서 그만큼 여러분들의 소통이 중요하다. 왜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모두가 관심을 두고 있는 만큼 집단지성을 통해서 다 같이 움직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 제시가 중요한 만큼 미국 금리가 올해 내릴지 안 내릴지 문자로 내린다 1번, 아니다 올릴 것이다 2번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의 의견 종합해 볼 거고요. 참여가 높은 번호는 제가 특별히 선택해서 이번 영상에서 밝히지 못하는 아주 좋은 종목, 여러분들이 믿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선정해서 각각 답변 드릴 테니까요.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보도록 하죠. 오늘의 추천 종목은 많이 알고 계시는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4,136억의 코스닥 중형주고요. 로봇 솔루션 전문 업체입니다. 서비스 로봇 솔루션 및 로봇 부품 연구 개발, 생산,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죠. 주요 제품은 액추에이터 부품과 지능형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교육 및 창의력 개발 도구, 로봇 개발용 오픈 플랫폼 등이 있는데 내용 한번 자세히 보죠. 로보티즈, 방금 말씀드렸던 로봇 전용 액추에이터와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응용 제품 및 자율주행 로봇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렇게 다 있네요. 그리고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봐야겠죠. 액추에이터 및 그 응용 제품 89.20%로 거의 대부분의 매출이 이제 이쪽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10%, 자율주행 로봇도 10% 정도 차지하고 있네요. 이렇게 알 수 있듯이 중요한 거는 로봇과 AI 기술 부각이라고 봐야 됩니다. 관련 이슈들 짧게 보시면은 삼성전자 연내 1호 케어 로봇 내놓는다. 삼성전자가 연내 로봇을 출시한다. 신성장 동력으로 로봇 산업을 키우겠다는 방침이다. 삼성전자 부회장은 올해 안에 EX1이라는 이름의 보조기구 로봇을 출시할 계획이라며 로봇을 신사업으로 점찍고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로봇 사업 도전장. 삼성이 내놓는 첫 로봇은 노인 운동을 돕는 기능을 갖춘 시니어 케어 특화 로봇이다. 그는 로봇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제품 출시 때 자세히 말하겠다며 신성장 동력으로 로봇, 메타버스 등을 많이 들여다보고 있다고 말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초거대 챗봇 관심 급증, AI 증시 주도 주대나. 글로벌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서 올해 증시를 주도할 업종에 투자자들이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 가운데 최근 인공지능 관련주가 급등세를 보이며 증시 주도주로 부상할지 시장의 관심을 끈다. 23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미국에서 지난해 말 선보인 대화형 초거대 AI 챗GPT가 선풍적 인기를 끌면서 국내 증시에도 관련주들이 연일 강세다. 그리고 뉴스 하나 정도 더 보시면은 로봇은 대기업 조직도 바꾼다. K전자 조직 확충 젠걸음. 삼성, LG도 뛰어든 177조 로봇 시장 K파워 통할까. 로봇이고요. 국내 주요 기업들은 로봇을 미래 성장을 이끌 동력원으로 점찍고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인다. 로봇에 대한 산업 전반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올 들어 기업들은 로봇 사업 조직을 확대 보강하고 있다. 이런 내용 외에도 사실상 21년도부터 22년에도 대기업 로봇 사업 투자의 흐름을 계속 보여주기도 했죠. 올해 AI 관련 테마가 크게 돌면서 그 흐름을 다시 강하게 보여줬었고 지금 딱 조정 구간에 거쳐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즉 이제 로봇 산업에 대한 대기업의 투자가 계속되고 있는 점에서 현 구간이 탁월한 저가 매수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알려드리는 거고요. 대략적으로 선을 그어보면 31,300원 정도, 그리고 27,000원 정도, 요 정도 선이 되겠죠. 그리고 아래쪽 지지 구간은 대략적으로 요 정도 될 것 같고요. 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그리고 또 이번 흐름이 기관과 외인의 유입에 주된 흐름이 꾸준히 나왔다는 건 또 확인해 볼 수 있죠. 최근 조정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데도 외인 매도 물량이 기관이 계속 받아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외인의 매도는 최근 장세에 의한 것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 장의 조정이 끝나는 순간 최저가 타이밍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볼 수 있죠.
즉 이런 내용을 종합해보면 지금 구간이 오히려 싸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거기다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도 명확히 눈에 들어온 만큼 타이밍만 좋다면 최소 한 30% 정도? 요 정도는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또 있겠죠. 주가의 흐름이나 붙어주는 이슈들, 그리고 매출에 대한 기대감도 좋으니까 조정 구간만 지나면 큰 상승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그렇다면 이제 저희에게 중요한 것, 언제 들어갈 것이냐는 거겠죠. 현 구간부터 메리트가 아주 높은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은 제가 간단하게 차트상으로 보여주는 거지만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구독 인증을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 드릴 건데요. 이제 로보티즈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카톡 친구 추가라든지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카톡 친구 추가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간편하게 추가하는 법 알려드릴 거니까 꼭 보내주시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못 잡거나 비중이 너무 안 좋으면 빛 좋은 개살구가 될 뿐이겠죠. 언제든지 연락할 공간을 마련해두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무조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로보티즈 내용 꼭 확인하시면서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날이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외로운 싸움이라고 하지만 또 매매를 하다 보면 궁금한 부분이 없을 수가 없죠. 사고 싶은 종목이 있는데도 매매 전략을 어떻게 잡을지 궁금하시다면 제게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이랑 매도 타이밍, 그리고 또 종목과 연관된 여러 전략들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나는 종목 발굴하는 방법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기간에 20% 이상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받아가시겠다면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 성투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주식 보안관 이만 인사.